다시 나오는 박정배 가드 패스했습니다.
왼쪽 수비가 많이 앞으로 나와 있습니다. 바스켓 밖에 수비라고 하는 벌어져 있고 둘이 짧게 벌려놓고 터닝해서 바스켓 한번 바라본 다음에 두번 넘어지고 레이업 슛! 골! 전희철 선수요.
바스켓 전희철
마치, 마치 그 시카고 불스에 있는 그 페핀 선수를 연상하는.
자리, 자리, 자리 아까 했잖아. 줘 말어, 공. 볼 줘 말어. 올로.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그렇지. 자, 보고, 그 다음에 이제 해. 그렇지. 그렇지. 자, 지금 이제 back to basket 한단 말이야. 이제 여기서 살짝, 살짝 고급 기술이야. 살짝. <laughs> 어? 자, 너가 나를 정면을 밀고 들어와. 형 밀고 들어와. 세게 밀어봐. 아니, 나하고 힘, 힘싸움 하라니까? 밀리니, 안 밀리니? 안 밀리지. 그런데 이거를 내가 안 밀리는 선수를 밀게 하는 방법이 있어. 정면으로 미는 게 아니야. 응? 뭐냐? 보통 수비가 이렇게 안 서 있지. 너희하고 힘이 비슷하면 이렇게 안 서지. 대부분들 이렇게 버틸 거란 말이야. 이 상태로. 네. 그치? 이러면 너가 공 드리블을 어디로 놓느냐. 너보다 힘이 강하지, 힘이 센 사람이야, 내가 지금. 저 포지션을 드리블을 일구, 일로 치고 들어와 봐. 자. 사이드 스텝을 일로 치고, 이쪽으로 치고 들어와 봐. 어. 자, 내가 수비를 해줄게. 나한테 밀고 들어와. 자, 이, 이거하고, 어? 이 스텝이, 자, 더 붙어서. 자, 이 스텝이, 이 스텝이 저쪽으로 나가서 밀고 들어가 봐. 그러면 내가 어떻게, 내가 어떻게 돼? 나는 따라가야 되는 입장이 되잖아. 이해가 가니? 네. 자, 둘이 해봐. 이 선수를 정면으로 미는 게 아니야. 지금 잡았어. 내가 어디로? 이 수비자를 항상 얘기했잖아. 흔들어 놔야 된다 그랬지? Back to basket을 충분히 할 수가 있어. 너 신장과 힘이 얘를 이겨낼 수가 있단 말이야. 어떻게? 이 선수의 정면으로 미는 게 아니라 이 선수의 발끝으로 밀고 나가는 거야. 가봐. 응. 그러면 수비자는 정면으로 힘을 쓸 수가 없어. 측면 따라가면서 힘을 쓰려고 그런다고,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나보다 신장이 크고 힘 좋은 선수를 등으로 밀고 들어가는 동작이 나올 수가 있는 거야. 힘 대 힘이 부딪히면 힘이 센 사람이 이겨요. 신장 크고 힘 좋은 사람이 이길 수밖에 없어. 힘 대 힘은. 그지? 근데 힘을 이길 수 있는 건 뭐야?
어? 포스트 내에서 힘을 이길 수 있는 거는 스텝이야, 스텝. 얘가 가벼워야 돼, 얘가. 써. 이 키 안에서 드리블을 많이 치면 좋을까? 안 좋지. 네. 여기까지 드리블을 두 번만엔 가야 돼. 자, 무슨 얘기냐면, 자, 하나, 둘. 두 번만엔 가야 돼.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가야 돼? 지금 여기서 가는 스텝이, 이 스텝 있잖아. 오른발. 오른발이 조금밖에 못 가. 왜냐? 왜 그런지 알아? 처음에 공을 잡고 있는, 지금 공 잡고 준비를 해. 공 잡고 준비를 해. 스텝이 벌어져 있었단 말이야, 이만큼. 자, 이만큼 벌어져 있는 상태니까 여기서 갈라 그러면 이 발이 나갈 수 있을까? 많이 못 나가지. 자, 공을 잡고 준비할 때는 어떤 동작? 내가 가장 빨리 움직일 수 있는 동작이면 어깨가, 아니, 발 스텝도 어느 정도 돼야 돼. 너무 넓으면 안 된다는 거야. 네. 자, 이 상태에서 발이 길게 나가야지. 첫 스텝이 길게, 길게, 둥! 봐. 넓으면, 자, 자세는 좋아 보이지? 안정감 있어 보이지? 근데 내가 공격을 시도를 해야 돼. 여기서 힘을 못 줘. 발, 요거밖에 못 가, 발이. 이해가 돼? 자세를, 다리를 벌리고 낮추는 건 좋은데, 이렇게 되면 내가 공격을 시작할 때 다리가 많이 못 가잖아. 공을 잡고 아웃사이드를 봤어. 이 상태는 내가 이 발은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는. 자, 하나, 둘. 얘 가지고 장난, 이렇게 찰 수 있는 정도까지 이렇게 툭툭툭툭 찰 수 있는 발 능력이 돼야 돼. 이렇게, 이렇게 편하게. 힘을 이기려면 뭘 해야 된다고? 스텝. 공을 잡고 봤어. 내가 이 발로, 이 발로 다 놀아야 된다고, 다. 자, 여기서 일로 가고, 일로 가고, 일로 가고 다 놀 수 있는. 근데 잡았어. 발이 넓으니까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편하게 놨어. 수비! 이 스텝이 최대한 가려고 그러면 길게 나가야지, 길게. 처음에. 땅, 땅. 잘 잡았는데 다리가 벌어져 있으니까 스텝이 나갈 공간이 없잖아. 내가 힘이, 너가 나보다 힘이 약해. 이거를 이렇게 밀면 오펜스 파울이잖아. 그럴 때 어떻게? 스텝을 너 수비해봐. 자, 수비해봐. 수비! 지그시, 지그시, 지그시 밀고 들어가는 거야. 어? 천천히 쭉, 쭉. 왜? 항상 드리블 칠 때 근데 너희가 지금 가장 안 되는 게 뭐야? 드리블 치고 들어가니까 여기만, 여기만 보고 간다고, 여기만. 내 수비자와 바닥만 보고 가. 이렇게. 패스 나갈 타이밍을 못 찾지. 수비자가 어디에 있는지. 네. 보는 거를 공 잡고 들어가기 전에 보는 거 끝내? 어딜 봐야 돼? 땅바닥 봐야 돼? 어디 봐야 돼? 그렇지. 그리고 자, 모든 드리블. 이 키 안에서. 키가 어떤 키야? 이 키야? 여기 쓰리 세컨 요 키 안에서 내가 드리블을 치다가 마지막에 잡는 공 있지?
이런 것도 마찬가지야. 뭐 이 리바운드를 잡아서 여기서 드리블 딱 놓을 때 항상 내가 칠 수 있는 가장 강하게 쳐야 돼. 드리블을 여기서 탕, 여기서 가장 강하게 쳐야 되는 거고. 왜? 손들, 수비들 손들. 마지막 드리블. 드리블을 세 번을 치든 다섯 번을 치면 안 되겠지만 한 번을 치든 두 번을 치든 내가 이 상태에서 드리블을, 이것도 마찬가지야. 여기서 놓을 때 드리블을 살살 놓는 게 아니라, 어? 자, 하나, 둘. 항상 강하게. 항상. 연습해야 돼, 이거. 하나, 둘. 어? 땅땅 소리 나게끔. 그래야 수비 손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 손가락이 탁. 처음에 지금 봤잖아. 그지? 그 다음에 하나, 둘, 일 스텝이야. 스텝. 하나, 둘, 하나, 둘. 해봐. 공 없이 해봐. 드리블. 하나, 둘, 하나, 둘. 근데 이 첫 번째 스텝이 하나, 둘, 이렇게 넓게 들어가요. 넓게. 내 수비자를 벗어날 수 있는 동작. 지금 공을 잡, 몸싸움에서 공 잡았어. 잡았어. 하나, 둘, 얘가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자, 치고 드리블을 친 상태에서, 지금 친 상태에서 봐. 드리블을 한 번 놓고 그 다음에 들어갈 때 이 상태에서 발을, 공을 잡아서 쏘게 되면 수비자가 벗, 수비자 벗어날 수 있어? 네. 붙어 있잖아. 보고 하나, 둘, 얘가 앞으로 나와서 수비자를 나하고 떨어뜨리는 거라고. 그래서 훅슛. 오케이? 네. 하나, 둘. 그렇지. 자, 근데 지금 재혁이는 하나, 둘, 몸이 돌아버리지. 몸이 돌지. 자, 내 어깨와, 내 어깨가, 응? 수비자가 있잖아. 너가 더 크지, 성원이가. 자, 팔 들어. 수비, 팔 쭉 들어. 돌아봐. 돌았어. 쏴. 아니, 들고 있어봐. 공 들고 있어봐. 걸리지. 네. 근데 서서 하는 거야. 지금 점프를 뜬 상황이야. 점프를 떴단 말이야. 네. 팔 올려. 올려. 여기서 쏘면 얘 어깨와 내 어, 이 수비자와 네 어깨 이 공, 이 공간이, 네. 이 공간이 너보다 십 센티미터 이상을 커버해 줄 수가 있단 말이야. 블락을 안 당해요. 네. 근데 지금처럼 원투에 돌아서 가슴이 보이지? 어떻게 돼? 이 공간이 없어, spacing이 없어. 이 스페이스가 없어지잖아. 이 공간이 사라지지. 여기까지 돌았는데 이 공간이 사라지면서 이렇게 돌았단 말이야. 그럼 블락을 당하잖아. 그래서 원투에 돌아서 스텝을 잡았잖아. 항상 수비자와 너보다 신장이 큰 선수가 있을 때, 자, 올라가. 커버해서 올라가야 되는 거야. 오케이? 해봐. 자, 보통 많이 하는 게 이 스텝 많이 돌지? 그게 아니라 지금은 단계로 가는 거야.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페이크. 그렇지. 공이 포스트에 들어왔어. 올라갔지? 내리고 도는 건가? 아니야. 올라갔지? 여기서 놔야지. 항상 이 상태. 공이 여기서 놀아야 돼, 여기서. 여기서. 공이 내려가는 순간 친다니까. 우리가 포스트에서 공을 올리고 움직이는 건 주변에 있는 손들. 가드 손들. 가드들이 손을 쓸 때 공을 이렇게 치는 거 있어? 작은 가드들은 손이 어떻게 들어와? 다 밑으로. 또 내리잖아. 지금처럼 해봐. 똑같이 볼 내려서 해봐. 지금 들어온 거 봤어. 자, 쳐, 내려. 여기서 친다니까? 그거 아까처럼 내려와봐. 여기서 친다고, 손을. 응?
네.
저쪽에서 할 때 이렇게 옆으로 치고 들어가는 거 연습했잖아. 네. 측면으로 치고 들어가는 거 연습했지. 자, 이 측면을 치고 들어갈 때 수비가 안 따라 들어오면 어떻게 들어가? 바로 러닝 스텝이야. 네. 수비. 자, 해봐. 자, 이렇게 갔는데 안 따라 들어와? 바로 러닝 스텝. 바로. 그렇지? 네. 그런데 one, two 막어. 턴이지. 참 쉬워. 이 두 개면 공격을 다 할 것 같아. 그러지 않니? 이론상으로 우리가 얘기를 들으면 두 개면 공격을 다 할 것 같잖아. 네. 가다가 막으면 돌고, 안 막으면 레이업, 막으면 돌고. 근데 이게 맞아. 이 동작을 못해서 안 하는, 못하는 거야, 선수들이. 이 두 개면 나한테 붙어 있잖아? 가서 레이업, 막으면 턴. 거기에 붙으면 fadeaway. 딱 세 개면 공격을 다 할 수가 있어. 그런데 그거를 수비자들을 못 읽고 못 느끼기 때문에 못 하는 거야. 가장 스텝을 못 넣는 선수들은 어떻게 잡느냐? 여기서 멈춰. 그러면 너의 각도기 알지? 이 왼발이 레이업을 쏘려면 어디까지 돌아가야 돼? 여기서부터 이렇게 돌아서 여기까지 가야 돼. 이백칠십 도를 돌아야 돼. 어? 네. 가장 스텝을 못 넣는 선수들이야. 공이, 공 잡는 게 급급해. 이렇게 돌아. 그런데 조금 잘 놓는 선수들은 어떻게 놓느냐? 살짝 빼. 이만큼. 약간 틀어. 그럼 여기서부터 이만큼 돌아가. 또. 그지? 근데 스텝을 잘 놓는 선수들은 수비에 이 수비를 바보를 만들어버려.
네.
잘 봐. 얘 끝났어. 얘 등으로 천천히 들어가면, 자, 하나, 막아, 지금 막을 거 아니야, 나를. 막으니까 도는 거지. 안 막으면 어떻게 가? 가야지. 얘가 나를 막는 게 보이니까 간단 말이야. 셋. 끝난 거야, 얘는 지금. 커버 끝났잖아.
등을 밀고 들어간 back to basket의 가장 중요한 거는 아까 얘기한 거 잊어먹으면 안 돼. 너희가 오늘 딴 거는 몰라도 이건 기억하고 가야 되는 거야. 힘 대 힘으로 하면 안 돼. 힘을 스텝으로 이기려고 그래야지. 그 수비자의 측면을 치고 들어와서 수비자가 힘을 못 쓰게끔. 나한테 힘이 아, 아무리 강한 선수도 힘을 못 쓰게끔. 그렇게 되면 선수들이 얘가 자, 너가 자꾸만 이렇게 치고 다니니까 얘가 이렇게 막아버릴 거라고. 그럴 때 어떤 동작이 나와? 한 번 드리블이 바로 턴이지, 바로 턴. 그럴 때 바로 턴을 하는 거야. 자, 계속 막으려고 하니까 내가 이렇게 자꾸 들어왔는데 얘가 이렇게 한 번에 수비가 이제 알 거 아니야. 어, 얘가 계속 들어오네? 그럴 때 바로, 이럴 때 한 번 바로 턴이야, 바로 턴. 그냥. 포스트는 계속 연결이 돼. 밖에 동작도 막, 밖에 이 아웃사이더들이 하는 것도 외곽 플레이하는 선수들도 연결이 되지만 포스트는 내가 처음에 슈팅을 쏘지, 그 다음에는 페이크를 쏘고 다리를 빼지, 그 다음에 다리를 빼고 한 번 더 빼서 쏠 수가 있지, 거기에 붙으면 턴을 하지. 그거를 내가 경기를 할 때 머릿속에 뭘 해야지가 아니라 내가 요번엔 드리블, 요번엔 뭐, 뭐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내가 몸을 딱 부딪힐 때 어, 페이크라니까 얘가 뜨네 다리고 안 뜨네 슛이지. 처음에 슛 쏘니까 늦어. 그러면 페이크 쓰면 얘가 뜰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다리를 빼잖아. 페이크 쓰고 안 떠? 그냥 쏘는 거고. 여기서 지금 이 동작에서 one, two에 페이크 안 떠? 바로 쏘는 거잖아. 이해가 가? 그래서 포스트는 연결된, 연결된 훈련을 계속 해주는 게 좋은 거야. 처음에 다리 훅슛 쐈지? 그 다음 발 빼고 쏘지? 그 다음에는 발 빼고 쏠려다가 막혔어? 턴해서 또 쏘지? 이런 거를 훈련을 계속 연결해서 하라고. 지금은 훈련을 몇 개 몇 개 짚어서 하지만 너희가 학교 가서 연습할 땐 계속 훅슛, 다리 빼고 턴, 그 다음에 어떤 동작이야? 좀 이따부터 할 거야, face-up. 그거를 계속 연결해서 해야 되는 거야. 알았어? 네.